파도에 떠밀려온 싱싱한 미역입니다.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파도에 떠밀려온 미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서산이나 태안으로 여행을 오면은 가볍게 등산도 할 수가 있는데요. 그곳은 황금산입니다. 황금산은 산책로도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바다를 바라보며 걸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이곳이 황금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주차장 내비 주소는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황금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황금산을 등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에서 임도를 따라서 코끼리 바위를 바로 가는 방법이 있고요. 이곳에서 산길을 따라서 황금산 정상을 찍고 코끼리 바위를 다녀오는 코스가 있습니다. 보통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산길을 따라서 황금산 그리고 코끼리 바위 그리고 이렇게 임도로 돌아오는 코스를 주로 이용을 하고요. 그냥 나는 등산보다는 여행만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이곳에서 이렇게 임도길을 따라 갔다가 코끼리 바위를 찍고 다시 그대로 주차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도 산을 조금 타봤으니 이 산길을 따라서 황금산을 찍고요. 그리고 코끼리 바위 구경하고 임도로 돌아올 생각입니다. 주차장에서 산길로 바로 들어서면 이렇게 나무 계단이 있고요. 지금 우리 마나님이 가고 있는 왼쪽 방향은 황금산 정상을 찍고 코끼리 바위로 가는 길이고, 지금 오른쪽 길은 바로 코끼리 바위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오늘 황금산 정상을 찍고 코끼리 바위를 지나서 이 길로 내려올 생각입니다.
황금산 정상으로 가는 산길입니다. 이 산길은 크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중간에 약 2분, 3분 정도 오르막이 있지만 누구나가 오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행객들도 이 길을 한 번쯤 걸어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2023년도에 이 황금산을 왔을 때는 이 산길로 해서 정상을 가는 길에는 이 나무 계단이 없었습니다. 아마 2023년 후반쯤에 이 나무 데크길이 생긴 것 같습니다. 황금산을 산길로 오르다 보면 남근목을 만날 수 있는데 정말로 남자 거시기 <laughs> 머시기 닮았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황금산 남근목입니다. 주차장에서 약 5분 6분만 올라오면 이렇게 황금산 능선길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지금 서해 바다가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크게 힘든 구간은 없습니다. 정상 찍고 그냥 코끼리 바위 쪽으로 가면 됩니다. 황금산 정상 바로 아래에서 바라본 서해 바다입니다. 지금 한여름인데 바람이 덥지가 않고 상쾌하니 좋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을 한 지 약 10분 만에 서산 황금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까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서산 황금산은 제가 7번, 8번 정도 왔는데 올 때마다 늘 설레이고 기분이 좋았던 산 중 한 곳입니다. 서산 황금산은 이 정상을 찍는 의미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몽돌 해변의 코끼리 바위를 보러 이곳 황금산을 찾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곳 정상에서 지금 보이는 길 방향을 따라서 코끼리 바위가 있는 몽돌 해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주차장에서 출발했을 때 임도길 따라서 오는 이 길과 만나는 삼거리입니다. 우리는 오른쪽 산길에서 내려왔고요. 이쪽은 주차장으로 가는 임도길입니다. 여기서 몽돌 해변으로 가는 길은 오른쪽 이 길이 아니고요. 왼쪽 이 길로 가야만이 몽돌 해변이 나옵니다. 이곳 쉼터에 도착하면 세 갈래 길이 나옵니다. 하나는 굴금 방향이고 오른쪽, 그리고 하나는 왼쪽 코끼리 바위 가는 길 방향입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보이는 이 길은 등산로가 아닙니다. 하지만 저 꼭대기에서 코끼리 바위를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은 이쪽으로 내려갔다가 바닷가 해안을 따고 산길로 올라오면 지금 이 길 끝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코끼리 바위가 있는 몽돌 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물이 가득 찼습니다. 코끼리 바위를 제대로 보려면은 물이 빠졌을 때 와야 되는데 지금은 물이 가득 찼습니다. 코끼리 바위는, 제대로 된 코끼리 바위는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코끼리 바위가 있는 황금산 몽돌 해변입니다. 멀리 코끼리 바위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파도에 돌이 쓸려 내려가는 소리 잘 들으면 들을 수 있습니다. 몽돌이 해변에 쓸려 내려가는 소리입니다. 오! 오!
지금 파도에 몽돌이 쓸려가는 소리 좋고요. 바스락바스락 몽돌 해변 걷는 이 소리 참 좋습니다. 잠시 몽돌 해변을 걸어봅니다. 이 계단을 넘으면 몽돌 해변이 또다시 이어집니다. 이곳 황금산은 해변가 기암괴석이 장관을 연출하는 곳인데 지금 기암괴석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몽돌 해변 반대쪽으로 넘어오니까 코끼리 바위가 조금은 보입니다. 물이 빠지면 더 예쁜 모습인데 이 정도도 만족합니다. 황금산 몽돌 해변의 기암괴석들 한번 구경하십시오. 몽돌 해변에 물이 가득 찰 때 오면은 또 하나의 재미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보십시오. 미역을 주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파도를 타고 미역이 떠밀려 왔습니다. 완전히 깨끗한 자연산 미역입니다. 바로 먹어도 됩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보십시오. 미역 귀 굉장합니다. 와, 지금 방금 주었는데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 정도 미역이면 오늘 저녁에 술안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우리 마남이도 방금 바로 줬습니다. 보십시오. 미역줄기. 이야, 몽돌 해변에서 미역줄기를 줍다가, 아닙니다. 정확히 미역줄기 <laughs> 주워서 먹다가 바다에 빠졌습니다. <laughs> 완전히 젖었습니다. 잘못하면 미역줄기 한번 먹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참나.
얼른 차에 가서 새 양말을 신고 신발도 갈아 신어야 되겠습니다.